십 차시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삼십구 쪽부터 백육십칠 쪽까지고요. 여기 성취 기준은 사회적 소수자 및 차별의 의미를 이해하고 대중매체를 통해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다양한 차별 양상을 파악한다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요, 그래서 탐구활동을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에 대해서 아는 것, 그 다음에 사회적 소수자의 특성을 아는 것, 그 다음 사회적 소수자의 유형, 그 다음에 사회적 소수자의 차별 사례를 가지고 탐구활동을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음, 먼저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사회적 소수자란 어, 이런 특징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어 불평등한 대우를 받고 자신이 땡땡받는 집단에 속해 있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을 뜻한대요. 자, 어떤 특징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구별될까요? 여기에서는요, 신체적, 신체적, 문화적 특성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구별돼서 불평등한 대우를 받고 자신이 차별받는 집단에 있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을 뜻해요. 사회적 소수자. 그래서 이것만 보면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사회적 소수자랑 사회적 약자를 이제 구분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어, 실제로 선생님도 사회적 소수자가 사회적 약자 아니야? 이렇게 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 단원을 여러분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음, 이 두 개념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대요. 사회적 소수자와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 요 사이에는 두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어, 그 사회적 약자는 말 그대로 사회적으로 약자인 거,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런 위치에 있다고 해서 그런 위치에 있다고 해서 뭐 차별을 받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가 차별을 받고 있다라고 느끼게 된다면, 그리고 그 차별받는 이유가 자신의 신체적, 문화적 특징 때문이라는 걸 느끼게 된다면 그 사람은 사회적 약자에서 사회적 소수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그쵸? 음, 그래서 이거 좀 엄밀하게 구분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에서 사회적 소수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차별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조금 의미 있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사회적 소수자에서 소수자는 우리가 소수라고 하니까 왠지 뭐 적은 사람, 구성원의 수가 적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사회적 소수자에서 소수자는 구성원의 수가 적은 걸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요. 이 사람이 편견과 차별의 대상 여부가 되느냐 아니냐를 가지고 사회적 소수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요. 밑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사회에서 여성 인구의 규모는 남성 인구의 규모보다 크죠. 그렇지만 여성은 여전히 사회적 소수자로 분류되거든요. 또 인종차별로 유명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경우에는 인구의, 사, 인구의 사분의 삼이 흑인이에요. 다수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 상층부는 백인들이 차지하고 있고 흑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정치 경제적으로 차별을 받는 소수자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사회적 소수자라고 할 때 구성원의 수가 많고 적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편견과 차별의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내용을 잘 파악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그 사회적 소수자의 어떤 특징들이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음, 사례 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주 노동자인 땡땡씨는 한국으로 이주하기 전에 모국의 직장에서는 신속한 업무 처리 능력과 원만한 대인관계 기술을 갖고 있어서 유능한 직원, 직원으로 인정을 받았대요. 그렇지만 현재 다니고 있는 한국의 직장에서는 한국어 소통 능력 부족, 작업 지시에 따른 신속한 업무 수행 능력 부족 등을 이유로 고용주로부터 각종 폭언, 임금 체불 등과 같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대요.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여기에서 가장 큰 특징은, 어, 자기 모국에 있을 때는, 어, 모국의 직장에서는 그런 차별을 안 받아, 부당한 대우를 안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한국으로 오면서, 한국으로 오면서 어떤 한국어 소통 능력이 부족하고 신속한 업무 수행을 못한다고 지금 부당한 대우를 받게 된 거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사회적 소수자라고 하는 건 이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회적 소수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뜻하죠. 그래서 이런 거를 공간적 상대성이라고 합니다. 이 이주 노동자인 땡땡씨는 자신의 모국으로 돌아가면 사회적 소수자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사람이 사회적 소수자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한국인과는 다른 문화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이요. 사회 이, 사례 이 번이요. 우리나라에서는 천주교가 수용되고 전파되기 시작했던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십구 세기 말까지 천주교도는 전통적 의례를 부정하고 미풍양속을 저해한다는 이유로 혹독한 탄압을 받는 대상이었어요.
하지만 개화기 이후에는 종교활동의 자유가 인정되어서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게 되었거든요. 이것은 시간의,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과거에는 소수자였을지 모르나 현재는 소수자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간적 상대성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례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사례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회적 소수자라고 어, 결정짓는 기준, 그 기준이 어떤 뭐 공간이나 시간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상대적이라는 것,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회적 소수자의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식별 가능성인데요. 이 사회적 소수자들은 신체 또는 문화적으로, 신체 또는 문화적으로 다른 집단과 구별되는 뚜렷한 차이가 지속적으로 존재를 해요, 여러분. 어, 그 예를 들면 그 백인하고 흑인이 있다고 했을 때 이 백인이 다수를 차지하는 미국 사회에서 흑인은 어, 신체적 특징으로도 이렇게 딱 구분이 되잖아요. 피부색을 가지고. 어, 그런, 그리고 그것이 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이렇게 지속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체 또는 문화적으로 다른 집단과 구별되는 뚜렷한 차이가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것. 그런 거를 식별 가능성이라고 하고 이것이 사회적 소수자로 분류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의 열쇠에 있냐면 사회적 소수자들은 보통 권력의 열쇠에 있어요, 여러분. 음, 그리고 권력의 열쇠에 있고, 여기서 말하는 권력이라는 건 뭐 우리가 권력의 정치 권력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정치 권력뿐만 아니라 경제적 권력, 사회적 권력 이런 모든 권력을 포함하고요. 사회적 소수자들은 권력에서 열세에 있거나 또는 여러 가지 자원을 동원하는 능력이 어, 매우 뒤처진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 실질적인 차별이 존재하는 것이지요. 그 다음 사회적 소수자들은요, 자신들이 어, 개인적인 장점이 있더라도 그 집단의 구성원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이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차별인 거죠. 그래서 차별적 대우를 받아요. 자기가 차별적 대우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사람은 사회적 소수자로 분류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개인의 장점이 아무리 있어도 내가 그 집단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어, 차별의 대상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자꾸 우리나라 사례가 아니긴 하지만 자꾸 백인과 흑인의 사례를 들고 와서 미안하긴 한데 그 생각나는 게 지금 그런 것밖에 없어가지고, 예를 들면 백, 미국 사회에서는 흑인이 사회적 소수자잖아요. 그런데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 흑인이지만 어, 이 사람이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 있었잖아요. 대통령이 될 만한 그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사람이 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의 대상이 되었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그 사회적 소수자의 특성으로 차별적 대우의 존재, 이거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음, 차별받는 집단의 성원이라는 점을 느낀대요. 이런 거를 소속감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집단의식이라고도 해요. 음, 집단의식. 어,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사회적 소수자의 이야, 사회적 소수자를 이야기할 때 이 위에 뭐 식별 가능성, 권력의 열세, 차별적 대우의 존재, 뭐 이 세 가지가 모두 있어도 이 사람이 어, 자기가 그 소수자의 집단의 구성원이라고 하는 의식, 소속감 이런 것이 없으면 그 사람은 그냥 개인일 뿐이고요. 이 사람이 이 집단에 속해 있어서 자기가 차별을 받는다고 느낄 때야 비로소 그 사람은 사회적 소수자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이 어렵죠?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사례를 통해 가지고 조금 접근하시면 음, 식별 가능성, 권력의 열세, 차별적 대우의 존재, 소속감, 이 말이 좀 어렵긴 하지만 어, 사례를 통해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충분히 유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소수자의 특성을 살펴봤고, 어, 그래서 이제 사례가 나옵니다. 사회적 소수자 유형을 통해서 대표적인 사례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어, 아까 신체적, 문화적으로 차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체적 소수자를 들 수 있거든요. 신체적 결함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요. 어, 단순히 신체적인 어, 결함이 있는 걸로 끝나지 않고요. 이 사람들이 차별을 받는 거예요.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뭐 장애인들, 그 다음에 기형인들, 그 다음에 에이즈 환자, 한센병 환자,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 결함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기 때문에 사회적 소수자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음, 사회적 소수자라면 거의 대부분 다 권력적 소수자에 속해요. 어, 이 사람들이 열악한 권력적 지위로 인해서 또 역시나 부당한 대우를 받거든요. 음, 예를 들면 뭐 권력적 열세에 있는 여성, 정치 권력에서 소외된 특정 지역 주민, 외국인 노동자, 그다음에 양심적 병역 거부자, 그다음에 성적 소수자 등 대부분의 소수자들은 다 거의 다 권력에서 열세에 있어요.
그 다음 열악한 경제적 지위로 인해 가지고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야. 대표적인 사람들이 비정규직 노동자, 외국인 노동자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문화적 소수자는 자기가 문화적 이질성, 문화적으로 사람들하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예요. 혼혈인들, 그 다음 성적 소수자들, 외국인 배우자, 미혼모, 뭐 양심적 병역 거부자. 이 사람들은 이제 문화적 소수자에 속할 수 있고요. 어떤 사회적 소수자를 이 유형이다 하고 딱딱딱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다 이제 뭐 복합적이고 중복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사회적 소수자를 엄격하게 나누기보다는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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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회적 소수자가 되더라. 그리고 차별을 받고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사회적 소수자의 차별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역시나 이거 사회문화 수능 문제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음, 가를 한번 읽어볼게요. 장애로 인한 차별을 시정하기 위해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시행이 됐대요. 그런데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시행된 이후에 어, 스스로 자신의 권리를 지키려는 장애인들이 많아졌지만 사회적 인식이 크게 바뀌지 않아서 여전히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해소되지 못하고 있대요. 법을 만들어서 장애인 차별을 금지하자, 금지했는데, 금지했는데 사회적 인식이 크게 바뀌지 않아서 여전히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있답니다. 나를 볼게요. 여성의 사회 진출을 돕기 위한 남녀 고용평등과 일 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이 시행된 이후에도 여전한 성차별적 인식으로 인해 성차별적 인식으로 인해 여성에게 낮은 임금을 주거나 취업 및 승진 기회를 제한하는 등 여성에 대한 차별이 해소되지 못하고 있대요. 자, 이런 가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고 물었죠. 자, 일단 선생님이 가로쳐 놓은 걸 보면 법이 만들어졌어요. 법이. 법이 만들어졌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인식이 나아지지 않아서 차별이 해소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이런 법률을 만드는 걸 우리가 제도 개선이라고 하거든요. 제도 개선뿐만 아니라 지금 제도 개선만으로는 부족한 거잖아요. 제도 개선뿐만 아니라 어, 의식개혁 또는 의식개혁 또는 인식 전환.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의식 개혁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법이 만들어져도 그 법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의 인식, 의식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차별은 해소되지 못한다는 것을 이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회적 소수자의 차별 사례도 한번 살펴보았어요. 밑에는 선생님이 어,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내용을 실어놨는데요. 어, 몇 년 전에 양심적 병역 거부 이거를 두고 굉장히 이제 논란이 된 적이 있었잖아요. 음, 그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하는 건 뭐냐면 종교적 신념이나 양심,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세계관, 인생관, 주의, 신조 이런 걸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양심이라고 하면 뭐 도덕적인 이런 거를 뜻하잖아요. 그래서 이 양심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러면 어, 종교적 신념 때문에 그 군대를 가지 않는 사람은 양심적인 거고 군대를 가는 사람은 양심적인 게 아닌 거냐라고 하면서 이 양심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를 둘러싸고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 이천십구 년이에요. 이천십구 년에 이런 논란 때문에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하는 용어 대신에 종교적 신앙 등에 따른 병역 거부라는 용어를 사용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 이, 그리고 이제 이, 이런 종교적 신앙 때문에 병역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선생님 보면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는 나라 해가지고 어, 육십구 개국이 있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지요. 어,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자기들은 어, 군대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음, 나의, 나의 신념에 따르면, 나의 정치적인 이런 신념에 따르면 나는 군대 가서 총을 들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엔 인권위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종교적 병역 거부자가 어떠한 정치 종교적 이유로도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고 결의를 한 뒤에 인권협약 가입국에 대체복무에 관련한 법을 입법을 해라라고 촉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이제 그 대체복무 이, 이거를 이제 논의를 했죠.
그래서 그 논의를 하기 앞서 가지고 이 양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 때문에 논란이 많이 되니까 어, 이천십구 년에 국방부가 대체복무제 용어를 둘러싼 불필요한 논란을 최소화하고 국민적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서 앞으로는 양심, 신념, 양심적 이런 용어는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향후에는 어, 이를 대신해서 종교적 신앙 등에 따른 병역 거부자 대체 복무 이걸로 용어를 통일해서 사용한다고 어, 밝혔습니다. 선생님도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 이렇게 입에 붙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리고 이제 학습지도 그렇게 저, 만들었지만 이제 앞으로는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쓰지 말고 종교적 신앙 등에 따른 병역 거부라고 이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도 사람들이 다양한 생각이 있을 수 있죠. 대체 복무를 이제 마련을 어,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아니다, 무조건 군대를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논란, 이런 뭐 의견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 대체 복무를 한다면 그거를 어떤 대체 복무를 할 것이며, 그다음에 기간은 어느 정도를 하는 것이 좋겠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교적 신앙 등에 따른 병역 거부를 하는 사람들은 사회적 소수자이고, 이 사람들이 그런 자신들에 대한 차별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에 발맞춰서 뭐 국가의 제도나 사람들의 인식도 이제 개선이 돼야 할 것 같아가지고 이 자료를 가지고 왔어요. 음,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선생님은 사회문제탐구 단원 중에서 음, 이 단원이 좀 제일 많이 어렵거든요. 사회적 소수자 단원이. 음. 그리고 여기 보면 대중매체를 통해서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다양한 차별 양상을 파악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고민을 하다가 음, 디즈니 영화 중에 그 주토피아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여러분. 주토피아. 그래서 이 주토피아라고 하는 이 애니메이션을 통해 가지고 어, 사회적 소수자의 뭐 의미, 특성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사회적 소수자의 의미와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